뒷장면 이어갑니다. 아 힘들어. 자, 이제 우리가 방금 읽었었던 장면 바로 뒤에 이어서 여기부터는 그냥 일단 듣는 것 중심으로 일단 가볼게요. 여기부터는 이제 실제로 아까 우리 인용이라고 하는 단어를 아까 사용했었죠. 실제로 농민들의 사례를 설명하는 장면. 여기서도 한 농민의 실제 사례를 보여주면서 가렴주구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니까 일단 이런 구절이 있었어 정도까지는 잡아뒀으면 좋겠기에 빠르게 설명 읽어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평석할 때 완석지고 겨우 굴러서 들어가니까 방자 뜨고 통인 뜨고 고직 먹고 생내 먹고 하는 말들이 나와 있는데 이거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백성들을 관리하고 백성들을 도와야 될 벼슬아치들 그리고 실무 관리들이 얼마나 많이 띄어먹고 있는가를 얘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열거된 장면이라고만 생각하자. 다투어 떠혀내니, 그러니까 뭐예요? 방자부터 시작해서 곱하기 4라고 쓸게요. 이들이 다투어 떼어내니라고 표현을 했어. 그러면서 떼어낸다는 얘기는 뭘 한다는 얘기야? 중간에 삥땅 치는 거죠. 좋은 말은 아니지만. 그렇지. 떼어먹는 거야. 떼어먹는 거야. 떼어먹음. 자, 이렇게 여기저기서 떼어먹고 있으니까 검독 장교 내혀 놓아서, 그러니까 감사하고 검사하는 사람이겠지. 이 사람들을 풀어놓아서 가가오고 들쑤시면서 욕질하고 매질하고 들쑤시고 다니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 중간에 횡령 그리고 수탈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백성들은 여기저기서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거지. 냈는데 또 내래. 못 받았대. 그럼 또 내야지 뭐. 그치? 자, 그런 사례들 얘기하는데 중요한 건 이거야. 욕질, 매질, 호통, 동아줄 이런 식의 단어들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면서 심지어 뭐까지 나왔어? 부정인들 견딜 손가 개견인들 남을 소냐라고 말했어요. 이거 뭐예요? 소리법이잖아요. 그치? 부정도 나만 할 수가 없고 개견적 아니었는데? 개지, 그치? 개견도 나만 하진 않는데요. 부정이라고 하는 거 솥뚜껑. 솥뚜껑조차 나만 하지 않고 무쇠로 쓸 수 있으니까 녹여서. 그리고 삼계탕 할 때 그 개요. 그쵸? 설명 모르진 않겠지? 그리고 개 견자죠, 그쵸? 개나 닭까지 남아나질 않는다. 재산만 될 수 있다면 뭐든지 뜯어가서 뺏어갔다 라고 말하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남아나질 않아서 동대, 서, 걸 동쪽 서쪽으로 가서 여기저기 빌려다가 겨우 필납, 납부필 알고 있죠? 세금을 다 내고 나면 전 3세를 또 바치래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것저것 아까 우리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결국에는 떼어내고 나서 결국에는 뭐였었지? 나 단어를 자꾸 까먹었네. 필납.
필납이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곱하기 3. 그거 지금 지워버렸는데 국가에서 내는 어떤 그 환자랑, 그죠? 그 다음에 국가의 세금, 그리고 또 마지막에 군량미까지. 그걸 다 내고 나면 끝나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또 무슨 또 세금이 또 있는 거야. 환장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전 3세를 내래요. 플러스 이번엔 새로운 세금이니까 그냥 이렇게 시작. 전 3세를 내랍니다. 전이 밭전자잖아요. 그쵸? 땅값 내라고요, 이번에는. 자, 그러면서 파장기가 내닫껐는데, 파장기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 보니까 뭐냐, 세금 서류 같은 걸 생각하면 될 거야. 세금 서류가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하는데, 나라 주신 재결 바르지도 못하려니 자리 없는 허복석은 저되도록 내었는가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 주신 재결은 뭐냐면 국가에서 이만큼을 받으라고 설정한 어떤 세금 구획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그거 말고 자꾸 이것도 더 내고 저것도 더 내고 이것도 더 내라고 하니까 내라는 것만 내면 좋겠는데 자꾸 더 내라고 하니 환장하겠다, 미치겠다, 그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아무려도 원억하다 이를 어이하잔 말인가. 자, 그래서 여기를 그냥 쭉 묶어서 세금을 많이 냈어요 라고 생각하자. 그러면 이게 뭐예요? 원억이란 단어가 나왔죠? 중요한 단어죠. 원통하고 억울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농민들의 심정이죠. 그래서 이 농민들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해결하려면 나라님에게 고에 바쳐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힘든 일이 있으니 우리 좀 도와주세요 하기 위해서 장에 가서 조이를 사사, 종이죠. 종이를 사서 글 하는 데에다 빌려. 심지어 글씨도 모르니까 글 좀 쓸 줄 아는 사람한테 또 돈 내고 또 소송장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원통 소지를 써가지고, 그렇지. 원통 소지를 씁니다. 그럼 이때 이 소지라고 하는 게 뭐 하는 거야? 자신의 억울함을 밝힌 글. 내가 이런 이러한 세금도 냈고 저런 것도 했는데 또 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내나? 살려달라? 라는 말이겠죠? 그래서 관문 밖에 왔습니다. 근데 문지기 하는 사령이 마주서서 당목재촉은 또 무슨 일인가? 그러니까 빨리 너 무슨 일로 왔어? 물어보니까 가까스로 틈을 타서 소지 발가를 껴서 아래닌 거야. 그러니까 자기 할 일만 바쁘게 생각하고 백성들이 와서, 그러니까 민원을 왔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동사무소, 요즘 동사무소 아니 주민센터라고 하지? 주민센터에 무슨 서류 떼러 갔더니 자기 일 하기 바쁜 거야. 그래서 왜 오셨어요? 이렇게 막 물어보는 거죠. 아, 여기 소장 접수하러 왔습니다 하고 이제 종이를 내민 거죠. 아무튼 접수가 됐어요. 근데 관사님이 보시다가 앙천대소를 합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원통 소지를 밝혀서 어떻게든 성공적으로 관사님이 보게 만들었어요.
뭐야? 벼슬아치잖아. 그치? 책임자가 봤어. 근데 이 사람의 대응이 뭡니까? 앙천 대소합니다. 뭐예요? 껄껄껄 웃는다는 겁니다. 그럼 이때 이 웃음이라고 하는 것의 정의는 뭐 하는 거야? 비웃음이겠지. 뭐 이런 거를 소장 소서 왔니? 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요때 요 관사도 조심하셔야 되는 거. 이 웃음의 의미를 조심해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웃는다는 거는 비판하고 있는 거, 조롱하고 있는 거야, 백성들을. 그러면서 뭐라고 말해? 서원이 알지? 내가 알던가 하면서 물리치라고 호령합니다. 꺼져 라는 거죠. 야, 이거 실무담당관한테 다. 나 왜요? 이거 어떻게 알아? 하면서 호령하니까 급창 사령이 달려와서는 주장으로 꼭지를 잡혀서, 주장이라고 하는 건 몽둥이라는 말 보이시죠? 그러니까 관사한테 갔더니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사령에 몽둥이 찜질만 오는 거야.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그쵸? 백성들의 원통한 삶을 밝히라고 원님들을 배치시켜놨더니 원님들이 하는 일은 꺼져. 이건 거야. 자, 그래서 족불 이지 내치시니 땅에 발이 닿기도 전에 꺼지래. 그죠? 이건 과장법이겠지만 어쨌든 할 말이들 있을까? 할 말이 있겠는가? 밭도약이 논빼미를 물을 도지 삭도지로, 그러니까 도지라고 하는 게 세금일 거야 또, 그치? 세금을 또 여러 가지로 내니까 여기 가서 팔고 저기 가서 팔아서 쌀도 받고 돈도 받아가지고는 풍설 빙정 참혹한데 디고 싣고 올라가서, 바람 불고 비 오는데 어쨌든 팔 거를 마련해 왔겠지? 마련해고 지고 올라가서 크단 말과 크단 휘로 안 되어서 받자 하니 두 말 쌀을 바치려면서 서말 쌀이 남아든다. 자, 뭐요? 쌀 두 말을 바치려면 세 마리 필요하다는 얘기야. 또 중간에 띄어먹는 애들이 많다는 얘기겠지, 그지? 이것저것 자꾸 또 바쳐야 돼. 아니, 심지어 웃기는 게 요즘에는 돈으로 세금을 내지만 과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금을 낼 때 실물로 내는 경우가 많았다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뭐 비단을 가져와라. 혹은 이번 세금은 모피로 받겠어 하면 모피를 구해와야 돼. 그럼 모피 값이 급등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근데 그 급등한 거를 그냥 사와야 돼. 오케이? 고정된 금액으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또 짊어지고 와가지고 또 내는 거야. 그런 골 때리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옷도, 솥도 팔고 옷도 팔고 난리도 아니죠. 그죠? 다 이것저것 팔아서 겨우 필납을 또 했어요. 또 사이사이 사채독촉 일부일에 자심하는 거야. 근데 이것도 결국엔 필납해요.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그죠? 또 납부했어요. 근데 이번엔 또 뭐예요? 사채업자들이 또 끼어드는 거야. 야, 내 돈은 언제 줘? 하면서 자지랄시아 잔구실은 어이 그렇게 많은지 때어적에 동아줄에 피자값에 장목값에 이것저것 돈이 많이 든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이렇게 해서 결국 선생님이 지금 이 장면을 읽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 가지 명목으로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의 모습 나타난 장면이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근데 넘어가기 전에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다음 페이지에 세 번째 줄에 우리가 너무 익숙하게 알고 있었던 그 단어가 등장하는 게 보일 거야. 뭐라고? 내 앞일도 이러한데 백골 도망 징포들과.
백골, 도망, 징포. 자, 기억나시죠? 포라는 단어 등장하면 세금 내야 됐던 거라고 했었지? 그러면 백골 징포와 도망 징포겠지? 백골 징포는 뭐야? 죽은 사람한테 세금 내는 거. 세금 내려가 세금 고지서 날라오는 거. 도망 징포는 우리가 A, B, C, D 네 집이 살고 있었는데 A 집이 도망갔어요. 그러면 B, C, D 집에서 그 나머지를 책임져야 돼. 알겠지? 도망간 거까지 우리가 보고 내래. 하면서 이것저것 3, 4, 1족 원금 간에 두세 번씩 물어내니까 그래서 이걸 정리하자. 가혹한 조세제도 요 정도만 챙겨놓자고. 오케이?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내용들은 뭐냐면 어쨌든 안 봐도 비디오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상이 되시죠? 이렇게 저렇게 각종 또 세금을 명목을 내고 그러면 또 백성들은 어떻게든 또 구해서 그걸 또 꾸역꾸역 납부하고 나면 또 다음 1월이 돌아오겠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장면이었던 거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왔어요. 다 왔어요? 중략 다음 부분에 나와 있는 마지막 챕터 몇 줄만 읽고 마무리합시다. 자, 이걸 편의상 우리는 이제 2챕터라고 봅시다. 근데 이 챕터는 이제 약간 뭐랄까 총결론 같은 녀석 부분이야. 결말 부분이고, 그럼 결말을 어떻게 내고 있는가? 화자는 어떻게 해야 이 골 때리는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겠지? 자, 가봅시다. 조정하는 일들 중에 과거 일절 한심하다. 오, 중요한 거야. 이거는 과거 제도의 폐해를 말하고 있는 거야. 조정이 하는 일들 중에서 과거 제도가 제일 마음에 안 든대. 과거 제도는 원래 좋은 의도로 만들어진 거야, 그치? 훌륭한 인재들을 뽑기 위해서. 갑시다. 알씨와 알성시와 정시를 합쳐서 그냥 알성정시라고 불러. 네. 그러니까 1차 시험, 2차 시험 이렇게 생각하자. 좋은 과거의 글을랑은 아니 보고 글씨 보고 정초 보고. 근데 봐봐. 과거 제도는 원래 원 목적은 글의 내용을 보고 누가 훌륭한 글을 썼는지 체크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런 거야. 시제가 딱 나와. 그렇지? 그럼 시제가 나오면 각종 시험 응시자들은 그 주제와 걸맞는 좋은 구절을 인용해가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바를 논술하는 게 과거 시험의 내용이거든. 그러면 그 시험지를 들고 와서 시험관들이 베스트를 매겨. 그리고 임금한테 보고서를 올려. 그럼 임금이 그 중에서 하나를 딱 찍어. 얘가 1등. 그게 바로 뭐야? 장원급제야. 알겠죠? 오케이. 합격된 사람들 중에서 베스트 한 명을 뽑는 게 그런 건데, 지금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글의 내용을 보고 뽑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글씨 보고 정초를 본대요. 대신에 글씨와 여기다 쓰자. 글씨와 정초를 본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뭐냐면 뒤 읽어봐. 정초 보고 경향 갈라 등을 씀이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그 글씨나 정초라고 하는 건 여기도 써져 있지만 뭐랄까 그 종이의 질을 보고, 그러니까 옛날에 시험지를 낼 때 파벌 싸움이 심했던 그 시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기랑 같은 파벌임을 좀 증명하는 그런 것들이 좀 횡행했던 거야. 예를 들어 이런 식이지. 너희들 예를 들어 그 자소서 쓸 때 저희 아버지는 판사로 재직 중이신데 이런 말 쓰면 돼, 안 돼? 안 되지? 근데 그런 걸 쓰는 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이건. 종이의 양식, 그러니까 어떤 글씨를 썼는가, 오케이? 그 글씨를 쓰면 일종의 표식이 있는 거고, 혹은 글씨의 체, 스타일. 과거에도 역시 스승님들이 계셨잖아, 그치? 같은 스승님께 배웠으면 같은 글의 내용들이 나오지 않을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런 거랑 가지고 온 종이의 재질을 보고 얘 전남 광주의 누구 선생님 파다. 그러면 우리 편이다 해서 뽑는다는 얘기야. 내용이랑 상관이 없는 거야 지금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 과거 시험에 부정행위를 말하고 있는 거죠. 부정적 과거 시험의 모습이지. 부정행위라고 말하면 좀 그렇다. 아무튼 이렇게 경향, 서울 출신인지 시골 출신인지를 갈라가지고 등수를 매겨주니까 무세향유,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무세, 자신의 등을 밀어주는 힘이 없는 향유, 시골 선비들, 그치? 무세 향유들은 글 잘한들 참방하기도 어려운 거야. 아주 낮은 직급도 얻기 어렵다는 거죠. 식별 증년 다더지고 공도회도 사도회가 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 가지 종류별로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냥 공도회가 실은 사, 공이 아니라 사가 됐다고요. 공적으로 뽑아야 되는 것이 사적으로 뽑는 것이 됐다고요. 같은 편 뽑기 싸움이 됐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시험에 합격하려면 제일 중요한 건 나의 출신, 나의 배경, 나의 출신 지역, 내 스승님이야. 그래가지고 가련하다 향유들아 발신하는 고동보소. 자, 그래서 향유들을 뭐라고 했어 방금? 화자가 말한 거예요 지금. 가련하다라고 말했죠. 오케이? 아, 불쌍한 저 선비들 안타깝구나. 사서삼경 발신하는, 그러니까 그들이 가난한 처지를 벗어나려고 용쓰는 모습을 보라. 사서삼경 종종 외우고 당주, 당하, 도어, 급제, 환각, 흑각, 각각, 휘어, 흉어복실, 위력급제. 그러니까 이런 조어급제나 위력급제 이 두 가지가 아니면 홍피 구경을 어떻게 하겠는가? 홍피라고 하는, 아니 홍피, 미안, 홍피가 아니고 홍패요, 패. 홍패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관직 등용 자격증 이런 것들로 생각하면 돼. 공무원증이라고 할까? 공무원증을 그게 아니면 어떻게 볼 수 있겠어? 그래서 그러니까 뭐냐면 나름대로 너희들은 정말로 압도적인 실력을 가지고 있거나 뛰어난 그런 뭐랄까 모든 것을 제쳐버릴 수 있는 천재급이 아니면 이런 일반적으로 글씨와 정초 싸움을 하는 사이에서 밀려버릴 거다. 너희들은 제대로 된 관직을 얻기 어려울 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잘못 흘러가고 있는 과거제도를 말하고 있는 거지. 그럼 이건 뭐예요? 궁극적으로 이 내용을 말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 글의 궁극적인 목표가 아까 물론 백성을 수탈하는 관직자들의 비행행위 그리고 나쁜 행위들을 보여준 건 맞지만 그 자체가 뭐부터 비롯되고 있다? 국가적 시스템 차원의 문제다라는 것을 고발하고 있는 작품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정리하자면 국가 혹은 사회적 차원의 문제임을 고발하는 작품이라는 거. 요게 중요한 거야. 오케이? 앞에서 거창가 같은 작품들은 개인의 비행이었죠, 완전히. 그치? 제일 나쁜 수령님이 와서 다른 수령들은 잘해주는데, 잘해준다기보다는 정정하게 하는데 우리 수령은 자꾸 뜯어간다라고 하면서 수령을 비판했잖아. 근데 이거는 시스템이 잘못됐어 라고 말하는 거야. 계속 가볼게. 채, 치, 국, 택, 민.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에게 은택을 베푸는 유 종류는 경전아수 중에, 아 잠깐만, 뭐야 빼먹었네? 위국 충절 가직이야. 서울 시골 이실소냐? 아니 나라를 위하는 마음이 시골 다르고 서울 다르겠냐? 그건 아니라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서 치국 택민하는 유는 경전아수 중에 있다. 치국 택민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올바른 정치라고 번역하면 되겠죠? 올바른 정치하는 사람들은 어디에 있다? 경전아수. 경야 전부 다 논밭들을 말하는 거잖아. 그치? 저 논밭을 매는 늙은이 중에 있을 거라는 거지. 상벌을 분명하게 되면 현능진지하리이다. 뭐예요? 중요한 단어죠? 파란편 써야지. 중요한 단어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상벌을 분명하게 하면 자연스럽게 어떤 일이 벌 거야? 현능진지하리이다. 그러니까 제도부터 똑바로 바로 세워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님 그러고 계시지 마시고 잘한 사람 상 주고 못한 사람 벌 주는 그런 기본적인 시스템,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 시스템부터 완벽하게 세워주시면 아래부터 똑바로 해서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향곡포의 참모 국사 불가한 줄은 나도 아네. 그러니까 시골에서 벼슬하지 않고 살면서 나라 일을 돌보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도 나도 알고는 있지만 교목세신 후예로서 나 그래도 대대로 벼슬했던 집안의 출신이, 그러니까 이 작품의 화자 자신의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집안 출신이 나라를 위했던 출신이기 때문에 간국사지 일비하고 나라의 정치가 날마다 엉망진창이 되는 걸 보고 일촌간장 뒷페이지 모두 썩어서 수국 가사 읊어내니. 그치? 그러면서 이걸 해주시다라고 말하면서 나라의 어떤 잘못되어간 왜 파란색으로 쓰고 있지? 그건 아니지만 쓴 김에 쓰자. 제일 먼저 뛰어가면 뭐 하고 있는 거야? 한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몇 곡의 가사를 씁니다. 그 가사가 뭐예요? 지금 쓰고 있었던 향산별곡 말하는 거겠죠? 자, 이 내용을 쓰니까 광망하다 마르시고 이 미친놈이 아니야 라면서 미쳤다 소리 하지 마시고 명촉시비 하옵소서. 명촉시비. 명촉시비 무슨 뜻인데? 명 밝은 명자잖아, 그치? 촛불처럼 밝게 시비 옳고 그름을 가려주세요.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결국에는 향산별곡이라는 작품은 똑같이 가렴주구의 현실을 비판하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다른 글들과 달랐던 일반적인 특성 중에 하나는 바로 가장 큰 문제점을 어디서 보았다? 국가 시스템의 잘못됨을 보고 있다. 가장 근본적으로 과거제도를 건드린다든지 원래는 총명한 인재였던 사람들이 시스템 속에서 혹은 사회 제도 속에서 썩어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모습을 통해서 다른 작품이랑 또 결이 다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던 거. 이 정도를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생했어요. 길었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해서 향산별곡이라는 작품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선생님이 놀랍게도 지금 전문을 다 읽은 게 아니에요, 심지어. <laughs> 그지? 네. 복습하면서 여러분들 한 번씩 쭉쭉쭉쭉 읽어보면서 아, 이런 내용이 담겼었어 라고 하는 걸 반복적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될 겁니다. 안 그러면 누차 말씀드리지만 또 까먹어요. 당장 봐봐. 우리 지난주에 했던, 물론 내신 대비가 껴 있었지만 거창가가 지금 기억이 완벽하게 안 날 거예요. 그죠? 쉽지 않죠? 자, 그래서 문제들을 풀어보면 될 텐데 선생님 봤을 땐 딱히 뭐 새로운 문제는 없어서 요 녀석은 문제 챕터 넘어가겠습니다. 되겠죠? 네. 고생하셨어요. 여기까지 하고 고전시가 6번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고전시가 7번은 너희들이 너무 잘 알고 있을 만한 규원가라는 작품일 거야. 유명하죠, 나름대로. 그리고 뭐 환향가 이런 작품들이 나와 있는데요. 환향가도 좀 약간 낯선 작품이긴 한데. 그래요. 향산별곡은 여기까지 해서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잠깐만 영상 좀 끊을게.